저도 뽑아주고 고니팜에 왔습니다. 자,
잡초 많이. <laughs> 이거.
고니팜에 왔습니다. 잡초 뽑습니다.
이야, 멜론이 두 개.
아이고, 두 개가 열렸어? 멜론이?
어머, 얘는 벌써 이런 모양이 멜론같이 돼간다.
어디 어디? 오, 와, 어, 가만있어 봐.
근데 다른 애, 다른 애들은 왜 안 열리지?
이 수박 올려야겠네. 수박을 올려자. 어,
수박 막
이 뭐야? 한 줄은 이리 올라가야 되고 한 줄은 이리 올라가야 올려.
꼭 올려야 돼?
이게 올리는 게 잘 열리더라고. 그리고 땅에 놓으면은 수박이 더 힘들어.
어, 어, 멜론을 치면 안 되지. 다른 데 올려줘.
아니야, 아니야. 멜론은 더 이상 안 오갔다 잡혀.
안 올라가도 애가
아니, 이거 안 쳐, 자기야. 이렇게 올리면 되지. 멜론, 잠깐만. 멜론 이거, 이, 여기서 끝이야.
끝인데 얘를 어떻게 해줘야지, 그럼.
달리고 마는 거야.
이렇게 묶든지.
아니야, 그, 어?
여기를 묶든지 해줘야지.
그게?
그래야 든든해지지.
응. 자, 그러면 이걸로 묶어줄까?
그 멜론 지금 분, 저런 걸 뭐라 하지? 껍질이 멜론처럼 돼가네.
그래? 껍질이 멜론처럼 돼가는 걸 껍질이 멜론하라고 하지.
야,
아, 그러면 이렇게 가면 안 보이네, 멜론이?
여기 멜론, 작은 멜론 따줘야 될 것 같아.
이거 따줘. 어, 이거 잡았네.
오, 지가 잡았다. 와, 그럼 여기 해줘야지.
잡았다. 와. 아니, 아니, 괜찮아.
요 밑에도 하나 있네?
응.
어, 두 개 키우더라고.
어, 두 개 키우면 돼. 우리 나머지 따야 돼.
아이, 네, 또 그래야 해. 다른, 다른 때 때문에 다른 나무는 아직 안 열렸어. 수박도 그렇고.
자기야, 자기처럼 하면 농사가 되겠나? 무조건 아끼고, 뭐, 내둬야 되고, 그러면 농사가 되겠어?
잘만 되더만.
언제 잘 됐어?
최, 최, 초창기에는 뭐 요 바닥에 많이 잘 됐잖아.
그 방치였잖아. 방치한 거 아니었어? 이 수박이 왜 이렇게 많이 달리지? 이렇게 많이 달리면 안 되는데.
이야, 이 복수박이네?
응.
여기도 약간 물이 없는 듯해.
물 없지, 하우스 아닌데. 우리가 물을 안 주면 없지. 우리가 일주일 내내 있는 것도 아니고. 타고 올라가야 돼.
<laughs> 애들이 전부 다 이러고 있어.
자, 가자, 그쪽으로.
어, 꽃이 새로 핀다.
이거, 호박 이거 따야 되지.
예, 따야 돼요.
와.
오, 뭐야?
호박 엄청 컸어.
호박, 호박이 확대가 됐네?
이봐, 이봐. 와, 이거 뻥튀기 한 것 같아.
호박 확대범이야.
예, 예, 예.
오, 어, 아이고, 저거
안에 들어가 버렸어. 나와야 되지. 아, 안 나와.
잘라야 되겠네. 잘라서 먹어야 되겠다, 저녁.
아이씨. 저번처럼.
호박전.
호박전, 오케이. 자른다. 와, 안 잘려.
호박전.
저런 거는 약간 문제가 있다.
응.
그렇게 이제 그렇게 그렇게 기어 들어가지 말라고 해도 꼭
우리가 그렇게 주의를 줘도 들어가.
그 옆에 애는 말랐다.
어디?
얘는 말랐다. 잘라버려야겠어.
아, 지금 말랐네. 어, 왜?
물이 없어가지고.
물이 없어서 그런가 봐. 일주일마다 오니까.
여기도 그렇고.
일주일마다 오니까. 물이 없나 봐.
다른 데도 호박이 이렇더라. 올해 호박은 또 이런 현상이 있나 봐.
밑에 거가 안 돼. 밑에 거는 잘라줘. 밑에 거는 안 돼요. 이런 죽은 잎 자르고 양분 다 빨아먹겠지.
참.
네.
애들이 빨아먹으면
호박 박사라고 하나? 이거 싹 잘라.
얼마나 먹는다고 참.
많이 먹어, 얘들이.
요, 여기 이제 이런 거.
도움도 안 되면서. 자기가 내한테 집중하세요. 뭐, 이런 거 하지 마. 자, 이런 거. 이런 거 잘라주세요. 싹 잘랐어. 쓸데없는 양분 안 먹.
그 좀 먹으면 어때?
먹으면 안 되지.
어때?
이봐, 이렇게 돼버리잖아.
지가 알아서 다 죽는 거다.
도태라고 하나? 안 돼.
여기도 많이 열렸어요.
오, 뭐야, 이거.
이건 좋다. 이렇게 열려야 되는데.
어.
그래 상품이 좋은데.
맞아.
아이, 그치. 호박부터 따세요.
잠깐만요. 얘들 숨을 튀어줘야 돼. 숨을 쉬게.
이 애가 제일 좋다.
아, 얘 닦아. 우와.
오, 완전.
이렇게 돼야 돼. 안 좋다.
응, 이렇게 돼야 돼.
얘 다, 씨. 열리면 안 되는 게 열려가지고.
지가 알아서 쪼그라들었어.
응.
그, 저 안에 좀, 여도 봐봐.
어디?
여기는 노래졌어.
얘 다, 예, 예, 예. 얘 따야 되겠다. 밑에서 왜 이렇게 또, 호박이. 어, 예, 또 있다.
오, 거기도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와.
와, 이거 저, 큰데.
이거 좋다. 응, 잘라버려.
여기, 저건 안 따도 되나? 이거 다음 주 되면 엄청 커질 건데.
어디, 어디? 이거?
응, 그거 따버려야 될 것 같아.
지금 따?
응.
아, 벌써 한,
저기도, 여기 두 개 있는데 냅둬? 이거는 좀 더 커야 되네.
벌써 한 달에가 나왔다.
삼 일만 더 크면 되겠는데.
참, 일주일은 그자.
응.
주말 농장이 이게 수확 시기를 잘 못 맞춰.
많이 타고 올라갔다.
자.
헉! 어우, 수국 또 말랐다. 아, 비가.
아,
꽃도 피려고 했는데. 얘네들도 어디 또, 또 옮겨줘야 되겠다.
우와, 이거 벌써 올라가. 어, 저번 주에.
나 지금.
와, 올라가야 될 게.
오. 그래서 용케 안 꺾였네.
야, 드디어 하늘로 올라갑니다. 승천. 이걸 승천이라고 합니다. 아, 저기 또 다시 내려오네.
오, 호박. <laughs> 호박보다 못한.
아이씨.
호박, 호박은 지가 알아서 잘만 올라가는데, 사람이.
위에 얹어만 놓으면 될 것 같아.
그자.
응.
얹어만 놓으면 될 것 같아.
그렇지.
됐지?
돼야 될 텐데.
어, 얘가 또 뻗었어. 얘 또 타야 되네. 와. 우리는 정말, 어, 이, 내가 금방 만지면서 이 부러졌다.
잘라.
어떻게?
잘라, 잘라.
자르면 뭐가 나오나? 아, 옆에서 나오겠네. 아이, 애가 이 살아날래?
아, 지금 살아나겠네.
살아날 것 같아. 아니, 왜 이렇게 약해, 얘가?
바닥에 있었어, 그래. 여기도 막 주렁주렁 했네.
어때?
바닥으로 막 내려오네. 올려야 되겠네.
아, 그래? 여기도 올려야 되나? 오, 저 뭐야? 와, 진짜 중종했네. 이거 봐. 이거 아깝다. 와, 이게 언제 이렇게 또 애들이 승천을 준비했대.
그냥 옆을 타면 되겠네.
응.
세로, 세로를 타면 되겠구만. 그거 말고 세로.
아, 여기?
응.
그래, 여기 타야 돼.
호박이 하나 삐져나왔, 하나 열렸네.
어때?
동그란 호박. 이거는 맷돌 호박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애호박이야?
맷돌 다 밖에 심었는데?
그거는 워낙 큰 맷돌 호박이고.
이제 여기서부터 호박이 본격적으로 열려, 얘들.
그래?
어, 어, 또 있다, 또. 와, 기세가 장난 아니다, 얘들.
자,
이야, 호박.
호박도 호박이고, 이제 저기 뭐지? 얘 누구지? 수세미도 이제 탔다. 드디어 수세미도 타고 올라간다.
자, 저기, 저기 갑시다. 저쪽은 할 게 없나? 저쪽. 저쪽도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안에 참외야, 참외.
얘 내려와, 내려온 거 아니야? 얘 탔네?
아니야, 잘 타, 탔다.
탔네?
탔어.
오, 잘 탔다.
얘는 타고 올라갔어.
와, 드디어. 자, 이거 박수. 박수, 기립, 자, 기립 박수 올라갔습니다. 승천을. 야, 올라서 가서 꽃도 하나 피웠습니다.
어, 호박이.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제 단호박 갑니다. 단호박. 수국 같은 거 신경 안 쓴다 했지.
아, 수국 어디다 키워야 될까?
단호박도 승천합니다. 예.
나는 호박이 시, 싫어요.
참 좋지.
나한테는 호박은 신경 안 쓴다 했지.
어, 수국이 싫어.
하늘, 저거 차수국이란 말이야. 좋은 거란 말이야. 그늘에다 키워야 돼.
이야, 단호박 올라갔습니다. 자,
보자. 야, 얘는 제대로 탔네.
어, 그래.
여기 호박이 하나 열렸지. 귀여운 단호박.
단호박이 장난이 아니야, 기세가. 오늘 잘 되고. 이것도 올라갑니다.
언제 그만큼 컸네.
와, 일주일 새에 진짜.
야, 그거 딱 묶어야 되겠네.
오, 최대한 컸다.
여기 그늘이 돼야 돼. 그래야 취나물이 자랄 수 있어.
어.
안 그러면 타.
그래서 우리 일부러 여기 심은 거잖아.
탔어, 취나물이.
응.
비 안 온다고.
그래서 심은 거잖아. 저것도,
야, 보자. 어디, 어디.
저거는 집게로 되네.
아,
야, 우리 단호박들 너무 이쁘다. 쫙 올라간 거 보니까 너무 이쁘지 않아? 이거는 한 주 더 있어야 올라가겠다.
아, 밑에는 집게로 하는 거야.
응.
오, 이게 작년, 작년 토마토도 잘 크고 있어.
가자.
또 어디? 아, 저기.
어,
아유, 왜 호박은 그냥.
호박 풍년이 호박 풍년.
호박, 호박이 자리를 잘 잡았네.
예, 예. 얘가 조금 옆으로 가네. 위로 가야 되네.
<gasps> 뭐, 얘는 컸다. 또 어중간한 크기네. 잘 가고 있는데 왜?
아, 옆으로 가면 안 돼. 에이, 또 잘렸다.
그러니까 그냥 위- 옆으로 가서 위로 타야지.
아이씨. 하나, 안 되겠다.
아니 아니 여기 묶어주면 돼.
아이, 이렇게 좀 내가 조금 건드리면 잘려버리네. 어디, 여기?
여기 끄트머리를 여기 올려가지고.
내가 얘를 건드렸나?
아니, 여기서 올려. 그거 하면 여기 안 통하잖아. 다 잡고 있으니까 끊어지지.
응. 응.
더 올라가겠네. 얘도 밖으로 튀어나왔다. 얘도 그냥 올려놔도 되겠다. 얘는.
얘는 올려놔야 되겠네.
응. 내일이면 잡을 것 같다.
이렇게, 그자. <clears throat> 이런 애들은 그냥 이런 집게를 그자. 이렇게.
이 호박은 약간 쭈글해졌어.
어, 따버릴까?
응. 나 보고.
그래.
다른 애들은 탱글탱.
호박, 탱글, 탱글.
내일 따가 갈 때 따가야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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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크게.
그냥 두면 엄청 클 것 같은데. 그 속에 뭐 있을까?
자, 하트 한 번만 뽑아주세요.
그 잡초가 그 여기 영양분이 좋아가지고.
응.
어? 진짜 베리가 있었네. 그걸 여길 타 그걸 기둥을 타면 안 될까?
얘를 잡았네.
그 옆에 기둥.
어디, 얘기도?
응.
어, 그래. 이렇게?
응.
어, 기둥을 타야 되겠네.
응. 응, 모르겠어.
아, 그거는 집게고.
다 종류별로.
오, 블랙베리. 슈퍼 블, 슈퍼 블랙베리.
오늘 블랙베리 장난 아니야.
와, 겁나게 넘어왔네.
응.
호박인 줄. 이쪽으로 넘어왔어.
엄청나게 열렸어, 이봐.
아, 말벌, 말벌가에 또.
와. 오, 수박, 수박.
수박? 수박 열렸어? 나 곰치 탔어.
응. 응?
햇빛에 탔어. 곰치.
샀어?
오이도 열리고. 어디, 어디. 아, 수박.
응.
수박 딸기 지금
이 밖으로 다 튀어나왔어.
한판 성불하네.
이거 놔놓을까?
어, 놔두자. 나, 나 열리게 놔두자. 어.
한 두 개만 올릴까? 다 올리지는 못하고. 으이씨. 큰일 날 뻔했다. 와, 엄청 좋아. 오, 이번에 수박이 장난 아닌데? 수박이 좀 할 것 같아.
어? 수박 열렸네?
어때?
엄청 컸네?
어때?
여기.
어!
우와.
열렸네?
아, 이건 개구리 수박 같아.
어,
야, 안녕.
어, 이쁘다.
복수박인가?
애플 수박. 근데,
이쁠 수박.
저거는 애플 수박 같지가 않잖아? 일반 수박 같은데?
한 개만 지금 집중을 크고 있는 거야, 지금? 벌들이 다 어디 갔어?
뭐,
벌들이 막 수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많이 달릴 필요가 없어. 수박은.
어, 여기 하나 달렸다. 여기 세 개 달려 있다. 여기 세 개. 하나, 둘, 셋.
어, 너무 많이 달리는 거 아니야?
바닥에 있는 게 크는구나. 빨리 달려가지고 먹어야지.
아니다. 그런 생각으로 수박 키우면 안 돼. 수박은 몇 개 달려? 여기 또 달렸네?
어, 저거 예쁘게 달렸네. 자기 우리 원하는 게 저런 거잖아.
응.
근데 여기 바람 많이 쳐가지고. 어, 야, 뒤에 조심. 참에.
와, 참에 난리가 났다.
맞다. 앞쪽은 그냥 이렇게 키운다 했다.
나 이건 나눠야 되겠다. 와.
아니면 이거를 다 잡아가 여기 바로 여기 기둥 있는 데는 한번 하나씩 해줘도 될, 해줘도 돼.
아, 기둥에 이렇게, 어, 이렇게는 해도 되겠다.
가까운 데 있는 애, 아우, 되게 가시, 가시 엄청 아픈데.
응? 아, 손으로 잡으니까, 어, 세다는 얘기다.
어, 그 가시 엄청 세다, 이 가시가.
잘 됐다는 얘기지, 참에.
으흐, 그 참. 그게 아니지 않소.
이렇게 줄로 묶을까?
네, 맞다. 지가 먹고. 이걸 하나로, 하나도 더 하시는 거.
어떤 거? 이거?
가까운 데 거.
이거?
근데 크로스가 돼 있는데. 이쪽 거는.
이거는 크기가 되는 거 아닌가?
여기도 많아.
이거는 물, 물로 해야 잘.
근데 우선은 지가 잡겠고.
아, 이 집게가 따오니.
얘는 근데 이렇게 둘 것인가? 얘는?
어디?
얘는 여기 더 가도 될 것 같아.
네. 이쪽으로? 어, 가도 되네. 얘는 이렇게 하면 되네.
응.
오, 잘 됐다. 오, 잘 됐다.
일단 지가 잡으면, 이렇게 들고 손으로 잡으면. 근데 참외는 아직 안 보인다.
네. 참외는 조금 늦게 열리더라, 이거.
그래서 설이 가을까지 열리더라. 그 애플 참외 같은 게 빨리 열려. 수박 같 애플 참외, 흑거무리한 참외 그게 빨리 열리더라.
예? 이게 애플 참외 아니야?
몰라? 노란 참외 아니야?
나 모른다.
어.
애플 참외로 알고 있다.
자, 여기 하나 떨어져 있더라.
집게를 더 타야 돼. 집게가 엄청 들어가.
조금만 일주일만 더 크면 위로 타겠다, 이제.
응.
다시 내려갈라.
잠깐만, 놔봐, 놔봐. 아, 그래.
해졌지? 병든 거지.
그러게, 이거 우리 밭에 놓으니까 잘 안 되긴 해.
와, 오이 엄청 커졌어. 오이 엄청 컸어.
너무 더워서 그랬나?
물 없어서 그래. 물.
물이 없어서 그랬나?
난 다 병 죽은 줄 알았다. 그래서 살아있네.
응. 하나는 있어. 또 잘라주면 괜찮을 거야.
그 안에 엄청 큰 거 있어.
비가, 비가 와서.
이것도 오랫동안 열리더라, 이거.
와.
얼마나 큰 거야? 호박만 하게 커졌어.
이것도 망으로 들어가긴 했네.
그래도 그거는 부드러운 망이라서.
나오네.
으아, 크다. <gasps> 무슨 호박이, 호박이 아니고 오이가 호박만 해.
그 밑에 있는 줄기들은 이렇게 말라버리더라고.
병이다, 병.
다 잘라주고.
내 본다고. 그 요 위에 노란 이거 떼줘.
올라.
위에도 노란, 노래졌어. 이게 뭐더라? 무슨 병이더라, 이게?
아니, 유니병?
입마름?
얼마인가?
아닌데, 뭐 있는데. 이거 왜 거꾸로 내려오고 있어, 지금.
아, 그러니까 이래서 이게 되는 거야. 이상해.
쟤로 잡으면 되겠다. 흰, 흰색 그거.
응. 아, 그러니까 이거. 어.
안, 못 타고 올라가가지고 지금 곰치가 지금 타게 생겼다.
음, 꺾였네, 그죠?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이 봐줘야 돼. 안 봐주면 얘들이 반항을 해, 반항을. 왜 나는 안 봐줘?
이거 봐. 참. 그건 좀 아닌 듯하다.
맞다. 우리가 식물과의 대화라는 게 있잖아.
대화가 되면 안 되지 않아?
대화 돼야지, 왜 안 돼? 대화가 안 되는 게 이상한 거지. 농사 짓는.
이것도 다 타고 올라가게 해줘야 돼.
이거? 이것도 참외.
참외?
응.
응. 여기는 오인데 또. 이거.
아, 참외가 중간에 하나 있어.
얘는 오인데. 응.
참외가 중간에 하나 있어. 와, 좋다. 자,
어? 오이가 땅속으로 자라고 있어.
어디서?
저거.
이거?
그 밑에. 이거 땅속으로 자라.
이거, 이거?
야, 아이, 참외구나. 참외네. 참외구나. 땅속으로 들어가는 줄 알았어. 그것도 위로 올려줘야 돼.
음, 잘라버릴까 싶으네.
아니, 두 개나 달았는데.
잘랐다고. 잘랐으니까 내가 자르려는 건데. 너무 밑에서 자랐잖아.
어, 한 개만 잘라야 돼.
응?
그거 하도 밑으로 꺾어졌네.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됐구나. 그래, 이상하게. 저번 주에 분명히, 어, 이번 주 가면 좀 컸을 거다 생각했는데, 하나도 앞으로 나간 게 없었어요.
아, 이 참외가 달렸다, 두 개. 얘들은 참외를 달았네. 여기 시원하게 해줘야겠다.
이게 왜 달았지? 너무 빨리 달면 안 돼.
응, 저렇게, 이렇게 타고 올라가게 하려고 그랬잖아.
응.
그래서 그늘이.
적당한 위치에서 달아야 돼.
그냥, 그냥 바닥에 키우고 다음 주에 오면 잎, 잎이나 좀 따줘야 되겠다.
응. 응.
요, 요, 노란 얘, 얘 따줘야 돼.
응?
얘 따줘야 돼. 그래도.
이거 따버려.
어. 얘도 뭐가 앞으로 나오고 있다, 지금.
따버려.
얘도 위로 올리고.
응? 이거, 저스트. 저기 잠깐만.
어, 그 참외다. 조심해라.
어. 진짜 그 가면은 저거 이거 잡아주면 된다.
와, 완벽하다. 올해는 진짜 잘하는. 완벽하다.
오이, 오이와 참외 골라보세요.
원더풀. 아, 벌써 이 호박전이 바로 나온 거야. 호박전이 바로 그냥 호박전이다.
호박전, 호박전.
호박전이 나왔다.
그 한 개, 세 개가 나오죠.
작은 거 하나로 세 개, 세 판이 나와. 진짜 와. 아, 호박전 맛있겠다. 먹자 먹자. 오, 너무 부드럽다. 이 젓가락질이 실실 나가네. 와, 맛있겠다. 음,
써?
음, 와, 입에서 살살 녹는다.
음.